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이상원박사의 양택풍수를 진행하는 이상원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것이 많은 미국 전 대통령 풍수로 큰돈 번 트럼프, 그는 어떻게 했나 제2편을 진행하겠습니다. 특별한 미국 전 대통령 관련한 동아일보 기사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미 전현직 대통령 중 최초로 머그샷, 즉 범인 식별용 사진을 찍었고, 그는 이를 활용해서 기념품으로 만들어 굿즈 상품으로 이틀 만에 100억 원을 모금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범인 식별용 사진인 머그샷은 이미지가 나빠 기피하는데 전직 대통령이라 죄수복 대신 양복으로 촬영했고, 그는 이를 돈 버는 사업에 활용한 것입니다. 트럼프의 머그샷을 보시겠습니다. 양복을 입었고 카메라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그는 이 사진을 통해서 기념품을 만들었고 이틀 만에 100억 원을 모금했다는 얘기입니다. 돈 버는 데는 특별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본 영상이 추구하는 바는 삶의 공간을 준비하는 여러분에게 입지 선택, 건축, 개축, 건물 구조, 인테리어 등 주택 등 부동산에 대한 영감과 아이디어 등 새로운 식견을 갖게 해주는 것입니다. 트럼프가 뛰어난 전망을 만들기 위하여 실행한 9가지 중 나머지 5개를 소개하겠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리노베이션, 개축으로 새로운 전망 만들기를 하였습니다. 리노베이션은 큼직한 빌딩, 집, 호텔 등을 변화시킬 때 쓰는 단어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하면 개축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노베이션은 신축보다는 적은 돈으로 큰 효과를 얻을 수 있고 부동산 가치를 높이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허름한 건물을 인수해 출입구와 창문들을 더 크게 만들고 경관을 좋게 하여 건물 가치를 높이는 것이죠. 트럼프는 센트럴파크 사우스 100번지의 바비존 플라자를 창문을 넓혀 밖에 있는 아름다운 경관을 그대로 빨아들이게 개축하고 이를 개명하여 트럼프파크로 대박을 얻었습니다. 사진 두 장을 보시겠습니다. 바비존 플라자를 개축한 트럼프파크 콘도미니엄입니다.
이 건물은 센트럴파크에 있는 경관을 활용을 했습니다. 문을 크게 냈고 대박을 냈습니다. 그리고 옆에 다음 사진은 펜트하우스 내부 모습입니다. 이러한 리노베이션을 통하여 건물의 가치를 높이고 이를 통하여 투자 대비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아트리움을 만들었습니다. 아트리움이란 본래 로마 시대에 주택의 중앙, 중정을 일컫는 말입니다. 중앙의 뜰을 말하죠. 풍수에서는 집, 무덤 앞의 뜰이나 마당이나 논밭 부분을 명당이라고 부릅니다. 경복궁의 근정전 앞 통계석 있는 곳, 임금과 신하들이 회의했던 곳, 거기를 명당이라고 부릅니다. 명당은 밝고 넓어야 합니다. 그런데 초고층 건물 앞에 드넓은 뜰을 만들 수가 없어서 건물을 내부에 끌어들인 것이 아트리움입니다. 트럼프는 트럼프타워의 아트리움을 매우 화려하게 만들었습니다. 브레시아 퍼니시라라는 화려한 대리석을 바닥 전부와 6층까지 벽에 깔고 붙여서 멋진 건물을 만들어냈습니다. 대리석 색상은 일반적으로 쓰는 것과 완전히 다른 장밋빛, 복숭아빛, 분홍빛이 조화로 생기와 활기를 불어넣는 건물을 새로이 만들어냈습니다. 건축평론가들은 가장 기본 좋은 실내 공간으로 따뜻하고 화려하고 기분 좋게 만들어준다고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이곳에 세계적인 브랜드인 부첼라티, 마르타, 까르띠에, 해리윈스턴 등 명품을 판매하는 업자들이 입주하였고, 이를 통하여 트럼프는 투자 대비 천문학적인 이익을 거뒀습니다. 사진 4장을 보시겠습니다. 트럼프타워 아트리움입니다. 이곳에 보시게 되면 그 대리석 빛깔이 장밋빛, 복숭아빛, 분홍빛을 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사진도 비슷한 아트리움입니다.
세 번째, 네 번째 사진입니다. 이것은 명품숍에서 사용하는 트럼프 타워의 진열 상품. 왼쪽 사진, 오른쪽 사진은 브랜드 상품, 트럼프 등 브랜드 상품들을 판매하는 상품 소개가 되겠습니다. 트럼프는 아트리움을 통해서 건물의 가치를 높였고 이를 사업에 적극 활용했고 상품들을 판매하는 데 또 해서 돈을 벌었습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반사거울을 활용했습니다. 공간이 협소하거나 외부 건물의 뾰족한 모서리 부분은 심리적으로 불편함을 야기합니다. 풍수는 이를 거울을 활용하여 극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트럼프 또한 트럼프타워 아트리움 에스컬레이터 양쪽 벽면에 반사 거울을 사용해서 작은 중심 공간을 훨씬 크고 인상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사진 두 장을 보시겠습니다. 트럼프타워 에스컬레이터 거울, 둘 다 똑같은 내용인데 위치와 방법이 좀 다르죠. 이렇게 공간에 반사 거울을 사용해서 건물의 가치를 높이는 데 활용을 했습니다. 다음 여덟 번째입니다. 작은 숲이나 정원을 조성했습니다. 작은 숲이나 정원도 전망 확보에 큰 도움이 됩니다. 내 땅이 아니더라도 이웃에 있는 숲이나 공원은 좋은 전망을 제공합니다. 트럼프는 뉴욕 센트럴파크를 훌륭한 훌륭한 전망으로 많이 활용했습니다. 강도 활용했고 센트럴파크 등 공원 주변 공원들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했습니다. 공원이나 숲이 없는 경우는 건물 주변 혹은 테라스에 나무를 심어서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사진 두 장을 보시겠습니다. 맨해튼의 센트럴파크입니다. 센트럴파크를 가운데에 두고 주변에 높은 건물들이 들어서 있습니다. 이 높은 건물들은 대부분 센트럴파크의 경관을 활용해서 건물을 짓고 리노베이션을 하고 하는 그런 형태들을 많이 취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본사 나무를 다음 사진은 트럼프 본사의 톱니바퀴 구조의 공간에다 나무를 심어서 조경을 한 사진입니다. 부족한 부분 이렇게라도 해서 건물의 가치를 높였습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입니다. 인공폭포를 조성했습니다. 물이 돈의 기운을 이룩하는 훌륭한 수단임을 트럼프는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풍수 특성 하나인 물길 만들기에 적극적으로 하였습니다. 트럼프 타워의 아트리움의 8피트 높이의 폭포수는 100만 달러가 소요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림을 올려놓는 것, 붙여놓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관심을 끌었고 돈도 많이 벌어다 주었습니다. 다음은 웨스트체스터 골프장의 120피트 높이의 폭포수를 700만 달러를 들여서 만들었습니다. 이건 대단한 인기를 누렸고 많은 사람들이 골프를 치지 않더라도 이 폭포를 보기 위해서 방문을 했습니다. 풍수에서 물은 재물을 상징합니다. 중국, 일본의 정원에 물이 필수 요소인 것은 풍수 관념 때문입니다. 이 인공폭포 대단하지 않습니까? 웨스트체스터 골프장 120피트 높이도 굉장히 크고 대단한 것 같습니다. 또 트럼프 타워의 그 폭포도 7층 높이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높고 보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트럼프의 풍수의 시사점입니다. 트럼프는 부동산 개발 투자 분양에서 풍수를 적극 활용했습니다. 돈도 많이 벌었죠. 스케일은 집안 내부를 넘어 허드슨 강변의 마을, 마천루 같은 범위가 넓고 방대했습니다. 풍수는 동서양을 막론하고 장소는 사람에 관계없이 모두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미국의 실리콘밸리, 유럽의 왕궁 등 사랑받는 건물들은 대부분 풍수가 좋습니다. <clears throat> 풍수는 실천하여야 효과가 있습니다. 풍수는 입지를 잡는 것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트럼프가 부동산 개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세 가지는 모두 입지였습니다. 풍수 적용은 세계적이며 큰 마을, 대형 건물과 시설 등 스케일은 매우 크고 넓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풍수는 실천하여야 효과를 보게 됩니다.
이상원박사의 양택풍수를 구독하시고 계속 함께 하시면서 기본기를 다져서 이사, 주택 구입, 토지 구입, 신택, 주택 신축 시 적용하고 실행하여 풍수 효과를 누리시기를 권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